안녕하세요. 부동산 전문가 김인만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풍수 전문가 고재희입니다.
네, 오늘은 DK아시아의 두 번째 프로젝트 왕길역 로열파크시티 푸르지오에 대해 얘기해 볼 건데요. 부동산 전문가의 시선과 풍수가의 시선으로 이 사업지를 다채롭게 분석해보면 재밌지 않을까 해서 두 분을 모셔봤습니다.
저도 풍수지리에 관심이 많아서 오늘 굉장히 기대가 큽니다.
예, 저도 현장을 답사했고요. 또 연구를 통해서 풍수적 입지를 되도록 진솔되게 또 재미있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왕길역 로열파크시티 푸르지오, 줄여서 불러보겠는데요. 앞으로는 왕로푸라고 하겠습니다. 일단 왕로푸가 있는 인천부터 이야기한 후에 디테일로 들어가 볼게요. 인천, 지리적으로 살기 좋은 곳인가요?
그렇죠. 서울과 가장 가까운 수도권 도시잖아요. 그 인천에서도 주거 중심지가 계속 이동을 하고 있는데요. 90년대는 부평과 계양, 2000년대는 송도 국제 신도시, 2010년대 들어 청라와 영종 신도시가 개발의 핵심 축이었다면 2020년대는요, 검단 신도시가 위치한 인천 서구가 가장 각광을 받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엄청난 교통 호재나 주변 인프라 확충으로 이제는 수도권 서북부의 최고 신흥 주거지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풍수적으로는 어떤가요?
예, 수도권 신도시 가운데서 풍수적으로 인천은 탁월합니다. 인천의 지명은 어질인자와 내천자를 씀으로써 산과 물이 조화를 이룬 매우 경사가 좋은 곳입니다. 나아가 공항이 있는 하늘이라는 프리미엄까지 갖추었으니 풍수적으로 더욱더 명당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이 명당이라고 하면 산이 있어서 바람을 막아주고 물이 있어서 길을 응집시켜줘야 좋은 곳인데, 서울의 대통령 관저가 있는 용산의 한남동을 보게 되면 남산과 한강이 서로 조화를 이룬 배산임수의 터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지도를 보며 자세히 보겠는데요. 이게 DK아시아가 조성 중인 로열파크시티입니다. 여의도 면적의 약 1.4배 규모의 총 21,310세대가 되어 있더라고요.
저도 이전에 직접 현장에 가서 규모를 확인했었는데요. 육안으로 봐도 반듯반듯한 것이 도심에 이런 땅이 있었구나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특히 평지로 경사가 없고 주변에 산이 많아서 굉장히 좋다는 생각을 했거든요. 도심이면서 천혜의 자연환경을 갖추고 있고 서울에서 50분대 내에 위치해서 대도시의 답답한 환경을 벗을 수 있는 자연을 누리기에 정말 좋은 최적의 위치라는 생각이 듭니다.
풍수가님이 보시기엔 어떤가요?
예, 이 로얄파크시티 부지는 그 앞쪽으로 내천이 흐르고요. 또 평지가 이게 넓게 들여져 있어서 본래 보기 좋은 좋은 형세입니다. 또 사면이 한남정맥의 녹지축과 생태 환경축 등에 둘러싸여 있어서 주변의 산업단지와 주거공간 사이에서 완충 역할을 해주고 있고요. 대기오염, 소음 등 공해를 방지하고 쾌적성을 향상시켜주기 때문에 주거 환경으로 최상의 조건이라고 하겠습니다.
교통이 뛰어난 점도 큰 장점인데요. 이것도 풍수와 연관을 지을 수 있을까요?
예, 그렇습니다. 교통이 편리하다는 것은 재물과 아주 관련이 깊은데요. 풍수에서는 산이 수려하면 귀인이 나고 물이 좋으면 부자가 난다고 했습니다. 따라서 물은 재물과 아주 관계가 깊습니다. 그리고 도시에서는요, 이 도로와 철길도 물길로 봐서 도로와 철길 역시 재물과 관련이 깊은데요. 로얄파크시티 푸르지오 같은 경우는 지하철 왕길역과 수도권 제2순환고속도로의 검단 양촌 IC와 매우 가까워서 교통이 사통팔달로 편리하고 접근성도 우수하여 그에 따라서 재물이 크게 증진될 수 있는 곳입니다.
제가 팩트를 살짝 더하자면은요, 교통 호재가 정말 엄청나서 사람도 더 몰리고 돈도 자연스럽게 몰릴 수밖에 없는 곳인데요. 서울 지하철 7호선이 청라를 거쳐 인천 2호선 검단 오류역과 연결이 됩니다. 또 서울 지하철 9호선과 공항철도를 연결하는 직결 사업이 진행됩니다. 직결 사업이 완료되면 환승 없이 직행으로 강남으로 이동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미래의 골드라인이죠. GTX-A 노선과 연결되는 인천 지하철 2호선 고양 연장선도 예정이며, 금암역의 경우 복합환승센터로 예정되어 있으며, 인천 2호선과 공항철도, 서울 9호선 직결 노선 등 3개의 노선이 환승이 가능한 트리플 환승역으로 변신하게 됩니다. 또한 내년 1월부터는 백석동과 강남역으로 가는 M버스가 개통 예정입니다. 그중 최고봉은요, 3.5km 구간의 왕길동과 경서동을 잇는 중봉터널이 뚫려서 청라국제도시까지 스트레이트로 갈 수 있다고 합니다. 앞으로의 접근성이 더욱 기대가 됩니다.
와, 정말 호재가 엄청납니다. 또 자연과 교통이 풍수와도 연관이 깊다는 사실이 굉장히 흥미롭습니다. 이번에는 왕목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로얄파크시티 전체 부지에서도 중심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자세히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예, 인천의 진산인 계양산이 낳은 이 할매산을 등지고요. 남쪽으로 경인 아라뱃길을 바라보는 전형적인 배산 임수의 지형이라서 일조량이 좋고 통풍이 양호하고 배수가 잘 되어서 집안의 양명한 기운이 항상 가득 찰 터입니다.
큰 부자가 되는 명당 중에 명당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렇습니다. 계양산에서 출맥한 지맥이 인천국제공항고속도로를 이렇게 횡단한 뒤에 할매산으로 솟고 그 산에서 한 줄기 지맥이 경인 아라뱃길 쪽으로서 이 가지를 쭉 뻗어서 왕길역 로열파크시티의 부지를 이루게 됩니다. 이처럼 먼 곳으로부터 뻗어온 지맥이 이 물을 바라보는 길을 응집한 터를 풍수에서는 목마른 용이 물을 바라보며 노는 갈용 희수형의 명당이라고 하는데요. 용은 물을 마시면서 놀고 싶은 생각에 앞쪽의 강물을 바라보고 이 기운 때문에 산기운이 발동하면서 복을 가져다 주는데요. 이런 갈용 희수형은 벼슬 높은 고관대작, 즉 명공거경이 대대로 태어나서 큰 부자로 사는 터입니다.
와, 이보다 더 좋을 수는 없겠는데요?
저희가 미리 말씀드렸지만 하반기 분양 예정인 왕로프는 공원이나 완충 녹지 이런 조경 공사를 완벽하게 마치고 공급을 한다고 합니다.
맞습니다. 공원마다 이름이 모두 있고요. 현재도 로얄 플라워 가든과 문주가 있더라고요. 풍수적으로도 나무가 많을수록 좋은 거 아닌가요?
그렇습니다. 넓은 공원은 탁 트인 공간을 제공해서 생기가 모여들게 만들고 또한 흉한기를 부드럽고 긍정적인 힘으로 바꾸어줍니다. 그리고 나무와 풀이 자란다는 것은 생명과 관계가 깊고요. 이런 생명 에너지는 도심의 살기를 분산시키고 현관을 통해서 아파트 안으로 유입되는 생기는 입주민들이 활기차게 생활하는 건강한 길을 이렇게 북돋아 줍니다.
저희가 단지 배치도도 미리 드렸었는데요. 동 배치도 집안의 기운과 정말 관련이 클까요?
예, 우리 속담에 남향집에 살려면 3대가 적산을 해야 된다 이런 말이 있듯이 남향집은 여름에 시원하고 겨울에는 햇빛이 집안 깊숙이 들어와서 따뜻하고 아늑하여 살기 좋은 집이 됩니다. 왕길역 로열파크시티는 전 세대가 남향 또는 남동향의 집으로 이 방향은 양명한 기가 집안 가득히 들어차 복받고 양기가 번성해서 결실을 크게 맺을 수 있는 곳입니다.
왕로프 입주하시는 분들 운수 대통인데요. 풍수가님 오신 김에 풍수지리, 인테리어 같은 팁도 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이런 거 들으면 굉장히 흥미롭고 관심이 높아지지 않나요?
많이 아시는 것처럼 현관은 밝고 깨끗한 게 좋고요. 신발은 많이 꺼내놓지 않는 것이 좋으면서 또 신발의 아코는 집 안쪽을 향하도록 정리해 놓아야 복이 들어온다고 합니다. 주방은 건강과 부를 상징하기 때문에 집안의 중심에 배치를 하고요. 안방은 편안함과 안정을 상징함으로써 조용하되 침대는 이 동향이나 남향이 좋습니다.
또 아시는 것처럼 거실에 큰 관엽식물을 많이 두면 좋고요. 풍경화, 꽃 그린 돈나무를 잘 보이는 곳에 걸어두면 아주 좋습니다.
굉장히 좋은 팁인데요. 각자 본인의 집을 체크해 보도록 합시다. 저도 빨리 집에 가서 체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두 가지 시선으로 바라본 왕복구, 두 분은 어떠셨나요?
제가 알고 있는 부동산 지식과 풍수지리가 일맥상통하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서 상당히 재미있고 큰 도움이 됐습니다. 빨리 건물이 올라가는 것을 보고 싶네요.
예, 이곳이 한국 유일무이 민간 도시개발 사업인데 터를 아주 좋은 곳에 잘 잡아서 시작이 좋습니다. 행운이 함께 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